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베란다로 갔습니다. 며칠 전부터 손가락 선인장 꽃망울이 점점 굵어지고 있었어요. 이 아이는 행여나 꽃봉오리가 떨어질까봐 꽃봉오리가 두 개 달고 있었는데 하나는 제가 이제 건드려서 떨어지고 이 하나가 유일하게 남아 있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애지중지하며 한쪽에 걸어두고 있었는데 이렇게 아침에 보니 빨갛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자, 오늘은 손가락 선인장 백단이라고도 하잖아요. 그거 이제 함께 줄기 번식, 잎꽂이라고 할 수 있죠. 그죠? 번식하는 방법 함께 하겠습니다. 제가 만든 딸기통 대야 있죠. 딸기 대야 담아주는 곳, 여기에다가 이렇게 걸이분으로 만들었고요. 깔망을 깝니다. 그리고 화분이 깊지 않기 때문에 배수층은 굳이 안 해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흙의 비율은 상토 1, 펄라이트 1, 그리고 강모래 1, 나머지 7은 작은 마사를 섞었습니다. 그렇게 흙 배합이 들어갔습니다. 자, 이 손가락 선인장은 앞전에 두 개를 제가 떨어진 게 있어서 흙에 꼽았더니 이렇게 뿌리가 난 상태고요. 자, 오늘은 이제 이 아이들 바로 떼서 하면 됩니다. 이 아이들은 이렇게 뭐 뿌리를 이렇게 떼도 여기 밑에 줄기 부분에 뭐 물기가 수분이 많다든지 그렇지가 않아요. 그래서 말릴 필요도 없습니다. 바로 꼽아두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손가락 선인장 우리가 번식시키는 방법으로 이렇게 제가 심었습니다. 자, 이걸 심을 때 뿌리가 없는 이 아이들 굳이 세워서 심을 필요 없습니다. 약간 세우고 세우되 비스듬하게 자연스럽게 자기들이 누울 수 있으면 눕는 대로 이 아이들 지금은 우리가 심는 목적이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심는 목적이니까 편안하게 뿌리를 내리면 되니까 그렇게 심어주시고, 그리고 이 아이들 이제 나중에 자랄 때 이 아이들은 축축 늘어지면서 성장을 합니다. 나중에 커지면. 그래서 또 이렇게 걸이분을 제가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나중에 축축 늘어질 때 이 상태에서 그대로 걸어서 키워도 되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를 만든 겁니다. 만약에 축축 늘어지지 않는다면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겠지만 또 걸이분으로 만들어서 키우기 좋은 점이 이 아이들 통기성이 좋아서 물러짐을 많이 예방합니다. 그리고 복잡한 곳에서는 자리 차지를 하지 않으니 그것 또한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심고 나서는 바로 밝은 햇빛에 두지 마시고 약간 선선한 그늘에 두셨다가 이 아이들이 뿌리가 내리고 안착이 되면 서서히 밝은 곳으로 이동해 주시고 직광보다는 적당한 햇빛이 좋고 햇빛을 많이 보면 볼수록 이 아이들이 또 봄 되면 꽃도 많이 보여줍니다. 이 아이들 손가락 선인장 번식력이 좋아서 키우는 재미도 정말 좋고 꽃도 정말 화려하고 아름답습니다. 여러분에게 한번 추천해 봅니다. 감사합니다.